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제 채널에서 소년소녀 가장, 학교장학, 한부모 가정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동사무소 가셔갖고요, 하시면 되고요. 예, 밑에 세 개 단체 예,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현재 예, 이백삼십삼 분, 네, 예, 갑자기 많이 해주셔갖고 제가 지금 또 놀래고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동참하셔서 사회를 밝게 해주시고, 어, 일단 해주시는 분들은 모두 네, 원하시는 일들이 네, 시간적인 차이는 있지만 네, 반드시 네, 뜻대로 원하는 것을 어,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거는 고금 역사가 증명을 하는 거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네, 십칠 일 영상 부자 되는 법, 네, 보시기 바랍니다. 투입니다. 어, 구독자분께서 어, 제가 오전에 그 커뮤니티에 이렇게 좋은 기사를 남겨주셨는데요. 예, 같이 좀 보겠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고, 예, 이거 제가 달아놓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좀 공유하십시오. 예, 지금 예, 오전 기사인데 뉴스핌, 예, 헤지펀드 업계가 미국과 유럽 등 주요국 주식시장의 하락에 적극 베팅에 나서 주목이 된다. 네, 그래서 어, 지금 경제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감안하더라도 주식시장과 펀더멘탈의 괴리가 너무 어, 크게 벌어졌다는 의견에 힘이 실린다. 예, 이렇게 나와 있고, 어, 특히 헤지펀드 업계 유로스톡에 지금 선물, 네, 사백억 달러의 규모, 규모의 숏 포지션을 구축을 했답니다. 예, 엄청나죠, 이거. 예, 특히 옵션 같은 경우는 예, 엄청난 그 레버리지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에 따르면 글로벌 매크로 헤지펀드가 미국을 필두로 주요국 주식 보유량을 대폭 축소. 매크로, 네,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무려 현금 비중이 칠십 퍼센트 거의 다 정리한 겁니다. 에, 아울러 풋 포지션을 포함한 파생상품 거래를 통해 주식시장의 패닉 가능성에 적극 대응, 네, 업체가 밝혔습니다.
예, 그래서 예, 급락 반전의 가능성에 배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삼월 저점 이후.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고, 뭐 우리 상승하는 건 다 알고 있죠. 네. 그래서 헤지펀드 업계는 주가 강세가 꺾일 가능성에 강하게 점치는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침체 후 팬데믹 사태로 수요가 크게 일정 기간 지속될 여지가 높고, 쇼크가, 그 다음에 침체 이후 경기 회복 과정이 장기화될 것을 관측이다. 네. 자, 그래서 전문가들도 이렇게 동떨어진 움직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그래서 어, 어느 정도까지냐, 음, 지금 그 호주 달러와 한국 원화를 포함한 신흥국 통화의 하락을 겨냥한 풋옵션, 네, 되게 중요한 겁니다. 하락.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거죠. 어, 환율 상승. 네, 그래서 어, 거래하고 있다고 전했다. 그래서 어, 예상은 예, 삼월 저점을 뚫고 내리는 약세장이 펼칠 것을 아, 이라는 전망이다. 네, 이렇게 좀 보시고요. 음, 그래서 지금 대표적인 그 헤지펀드 쪽에서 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전문가는, 네, 자, 팬데믹 이후 탈세계화 트렌드와, 자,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상승이 투자 수익률을 흠집낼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하락이 되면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깡통 상장지수 펀드, 그러니까 상승에 배팅돼 있는, 네, 이것들이 깡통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때와 비슷하다? 이천팔 년과 흡사한 유동성 위기가 다, 어, 닥칠 가능성을 경고했다. 네, 오늘 오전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아, 여러분들 잘 좀 보시고, 예, 참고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오전에 그 신태상 님이, 에, 제가 그 추천을 드렸던 신태상 님이 예, 영상을, 짧은 영상을 올리셨는데, 에, 거기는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에, 그 선물 옵션 포지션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는 글로벌입니다. 에, 글로벌 그 선물 포지션에서 요때가 이제 삼월 달인데요. 여기가 삼월경인데 삼월 달에서, 그러니까 이월 달 여기 저점으로 해서 이때부터 계속 요게 상승했던 얘기는 풋 쪽이 강화가 된 겁니다. 내리는 쪽에. 그래서 삼월 중순경에 피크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주가의 저점 찍기 얼마 전에 고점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기 시작해서 예, 다시 이제 주가는 이제 반등을 했는데요. 예, 그래서 요때 상황과 지금 여기서 고점으로 해서 계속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내려오고 있죠. 상황이. 예, 이렇게 좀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다. 예, 그죠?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에, 내려오고 있다는 얘기는 콜 포지션, 에, 상승에 대한, 네, 상승에 대한 에, 포지션을 구축을 하다가, 네, 에, 오늘 이렇게 살짝 지금 바, 에, 좀 조금 이제 들어 올렸는데 영 점 사삼. 에, 그러면 에, 지금 그전 상황은 여기거든요. 영 점 사오. 예, 보이시죠? 영 점 사오 상황에서, 네, 그러니까 영 점 사오 요때가 이제 상승기죠. 예, 요때부터 다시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해서, 어, 완전히 폭락, 요때. 예. 그러다가 이제 폭락을 한 두, 뒤에, 예, 콜 포지션으로 이제 잡은 겁니다. 상승 포지션으로 이렇게. 그러다가 지금 의미 있는 여기 있는 저점보다 밑에서 저점을 찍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예, 반등을 주고 있다. 예, 조금 전에 기사에서 보셨듯이 이제 포지션을 그렇게 구축을 하게 되면, 네, 방향을 이제 잡겠죠. 어, 하락으로. 예. 왜냐하면, 예, 전 세계 헤지 펀드들이 그런 움직임을 보인다면, 예, 전체적인 흐름으로 이게 이제 그 글로벌, 네, 그 포지션 구축하는 현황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예, 그걸 좀 보시고, 여기는, 에, 스톡 차트인가요? 거기에서, 어, 요거 씨피씨를 치시면 요 흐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참가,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짝, 그래서 지금 롱 포지션이 완전 바닥이다. 아, 결국엔, 에, 포지션을 바꿀 가능성도 있다. 바꾼다가 아니라 바꿀, 에, 풋 쪽으로, 위쪽으로, 어, 상방으로, 그러면, 에, 주식은 하락으로, 어, 바뀔 가능성이 높다. 자, 요거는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는 VIX 차트 월봉의 종가 상황입니다. 어, 제가 왜 이걸 띄워놨냐면, 어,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보면 시각적으로 더, 어, 보기가 좋습니다. 어, 이때가, 어, 리먼 사태, 에, 정점을 찍었던 때가 이때입니다. 에, 그때가 언제냐면, 에, 보시면 이천팔 년, 네, 시월경입니다. 시월 십일월경. 네, 이때가 이제 정점이었는데 지금 현재 정점을 보시면 종가상으로 아직 여기를 오질 않았습니다. 에, 차트상으로 보면 윗, 위에가 윗그림자가 보이는데 그건 보지 마시고 종가상만 보십시오. 네. 그래서, 어, 그때 이제 여기 이천팔 년, 네, 요 초경, 어, 이천칠 년 말과 이천팔 년 요 초가 얼마냐면 이십오 정도였습니다. 그때 상황이, 예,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자, 그런데 얘는 먼저 올라갔다가 지금 요 부분에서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잘 보십시오. 네. 그러면 어, 아직은 진정이 안 됐다. 그럼 어느 정도 돼야가, 어, 돼야지 진정이 되는 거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아, 십이 정도, 네, 이 정도, 여기 저점, 네, 그 다음에 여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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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점 부분, 이 정도 돼야 아, 증시의 어떤, 어, 안정적인 흐름, 네, 최소 한 십오 정도는 요 정도, 요 정도는 돼야 안정적인 흐름으로 갈 수가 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봤더니, 네, 완전 여기까지 내려온 게 아니고, 네, 지금 여기 중간에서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좀 시각적으로 잘 보이시죠? 네, 뭔가, 네, 위험이 잠재돼 있다. 전 세계 헤지 펀드들이, 예, 그렇게 포지션을 구축한다는 얘기는, 네, 조만간 큰 변동성이 있다는 걸 감지한 겁니다. 여러분, 선물보다 더 센 데가 어디죠? 네. 예. 옵션 시장입니다. 옵션. 예. 거기는 완전 도박판인데요. 예, 그 옵션에서 하락에 지금 엄청난 배팅이 들어가고 있다. 예, 주의를 해야 된다. 경종을 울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요거 진짜 그 올려주신 분, 저도, 어, 요런 걸 자세히 좀 못 찾아봐 갖고, 네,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단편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VIX 차트를 가지고, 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봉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일봉 상황에서는 지금 이렇게, 예, 지금 살짝, 아, 여기 종가상으로는 이십칠, 이십팔을 깨고 지금 내려온 상황입니다. 캔들 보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을 드렸던, 자, 요 상황, 여기 저점을 깼네요. 네. 여기 깨고, 어, 내려온 상황이네요. 그래서, 어, 좀 며칠 더 지켜보시고, 네, 상황 흐름을 보자. 왜? 거의 끝에 와 있다. 여기 이 부분이 제가 칠십팔 점, 네, 칠십팔 퍼센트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그 상황 잘 좀 보시고, 에, 판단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선물인데 오전 상황하고 조금 달라졌네요. 예, 좀 올라왔습니다. 양봉이 생기고 있고, 어, 자, 그 다음에 이쪽 상단 추세선, 네, 지금 터치하고 있는 모습, 칠십팔 점 육 퍼센트 라인, 예, 거기에 가 있는 모습. 그렇지만 에너지는 계속, 네, 뭐 증가하는 모습은 안 보이고 이렇게 조금 있는 모습이다. 예, 좀 잘 좀 보셔야 되겠다. 네. 그 다음에 nasdaq 백 선물인데요. nasdaq 백 선물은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칠십팔 점 육 퍼센트 라인에 있지만 얘는 지금 거의 여기 이쪽 고점에 와 있다. 그래서, 어, 요게, 예, 제가 고점이 얼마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네, 구칠육삼입니다.
여기가 구칠사이입니다. 현재 예, 구육팔칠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 상황을 잘 보셔야 되겠다. 진짜로. 예. 예, nasdaq이 꺾이면 다른 거 다 꺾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 요 상황, 지금 이 고점, 요 고점 상황에서 지금 삼, 사, 일 요렇게 흐름을 잘 보시라. 예. 그 다음에 제가 삼각 쐐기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계속 지금 네, 인위적으로 올린 모습이 보인다. 누가요? 예, 기계가요. 예. 자, 그렇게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네, 뭐죠? 네, 지표들. 지금 계속 얘는 쭉 올라가는데 얘는 계속 횡보합니다. 예, 계속, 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에, 상방으로 가지 않을 것 같아요. 계속 지금 횡보하는 거 보니까. 예, 그래서 밑으로 내려오는 흐름이 생기면, 자, 여기 이, 이 순간에도 보면, 네, 이 부분도 보면 이렇게 가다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꺾이죠. 여기 크로스 나고 엠에이씨디, 네, 그거 잘 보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지금 에너지가 아예 없습니다. 지금. 네, 에너지가. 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우려할 만한, 네, 엄청난 페이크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잘 보시면 되겠다. 너무 과열이고, 네, 과열이고 인위적인 모습이 너무 보인다. 네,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유입니다, 여러분들. 자, 원유를 제가 여기 삼 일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크게 보겠습니다. 지금 요, 여기는 이제 갭 구간 다 아시고 어떻습니까? 자, 여기 고점이 삼십팔 점 일팔, 여기 고점이 삼십팔 점 공사. 예, 거기 계속 이러고 있죠, 지금. 예. 그 얘기는 뭐냐? 뭔가가 지금 계속 막고 있는데 저는 그냥 기술적으로 갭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갭 구간에 며칠 들어가 있죠? 네, 삼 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제가 삼 일 정도 머물면 내려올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보십시오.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갈 수도 있겠죠. 어, 워낙에 지금, 어, 어떤 유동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지금 거의 크로스가 났습니다. 그러면 꼭 삼 일이 아니더라도 자, 어떤 흐름을 보일까요? 네, 그겁니다. 조만간 예, 이 갭을 극복을 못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아주 높, 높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접근하시면 예, 큰 무리가 없다. 네. 자, 여러분 은 선물인데요.
네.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여기서 계속 지금 머물고 있죠. 네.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라인. 네, 여기 지금 살짝 여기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라인 부근에서 여기서 여기 밑에까지 내려오지도 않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 그때 파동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렇습니다. 안 죽습니다. 얘가. 이유는요? 예, 달러 인덱스 때문에 그렇겠죠. 달러 인덱스. 네. 그래서 어, 제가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달러 인덱스는 네, 지금 내려가고 있다. 환율 전쟁인 것 같다. 예, 그러면 뭔가 아주 큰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촉각을 세우시고 어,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빨간 선이 여러분 뭐냐면 이백일선입니다. 이백일선. 네, 여러분 이백일선을 이렇게 안착했다는 얘기는 앞으로 이백일선 위 상승 추세, 이백일선 아래 하락 추세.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정확한 파동을 그리고 어, 갈 것 같습니다. 아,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우리는 십칠 점 삼오 달러까지는 지켜본다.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라인. 네. 그러면 어, 제가 파동 그 전에 계산해 드린 대로 요거 참고하시고 어, 보시면 되겠다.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달러 위안인데요. 어, 지금 칠 점 영구 어, 주봉이고요. 예, 파동상으로 일 파, 이 파, 지금 삼 파 진행 중. 예, 그래서 어, 여기 보시듯이 예, 여기 고점의 저항을 받고 이렇게 살짝 내려온 모습. 네, 안 죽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무서운 거는 얘가 삼 파라고 말씀을 드렸고, 삼 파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멀리 가는 파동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예, 여기 삼 파 예, 이론값으로 칠 점 오를 예상을 했고요. 예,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지는, 만약에 제가 이걸 자꾸 왜 말씀을 드리냐면 얘가 상승을 해서 이 정도 간다. 예를 들어서 예, 저는 간다고 확신을 합니다. 왜? 파동이기 때문에. 자연의 이치를 나타내기 때문에. 예, 지금 미국에서 지금 전면전 벌이고 있죠. 네, 무역전쟁, 환율전쟁. 네. 그러면 그 거기에 편승을 해서 여러 가지 모든 주체들이 참여하는 이 환율 시장에서 갈 수밖에 없다. 예, 그때는 기계고 뭐고 없습니다. 흐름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칠 점 오로 가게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어디죠? 예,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아, 오늘 일시적으로 조금 얘가 내려오는 바람에 우리나라 환율도 조금 강세를 띄었는데요. 조금 내려왔는데요. 음, 그래서 어, 앞으로 어떤 상황이 될지 예, 구독자님들도 어, 질문을 주셨는데 장기적으로는 에, 달러는 약세입니다. 왜? 걔네들이 돈을 너무 많이 찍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예, 완전히 살짝 예, 갔죠? 맛이? 예, 맛이 살짝 갔습니다. 그러면 어, 소위 말해서 좀 어, 제일 큰 기축 통화국인 미국이 달러를 엄청 찍어냈다? 근데 지금은 문제가 뭐냐면 그전에는 금융권 안에서만 돈이 돌다가 지금 네, 실물 경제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달러 약세를 유발하고 인플레이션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또 더 찍겠다고 하니까 그게 또 더 걱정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달러 약세인데 일시적으로 강세 모습도 보일 수 있다. 거기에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자, 그 다음에 중국 증시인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게 돈을 많이 풀고 저기 하는데도 지금 치고 나가는 모습입니까? 아니죠? 네. 얘도 마찬가지로 요 양봉의 지지를 받는 모습이지만 제가 볼 때는 여기 갭과 음봉, 예, 아주 상승이 제한적이다. 네, 우리나라보다 못합니다. 네. 어떻습니까? 예, 상당히 중국이 지금 현재 뭔가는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게 여기, 예, 저점, 여기 있는 저점을 깨는지 이천육백 대 중반. 네. 그래서 에, 지금 여기 이제 단기적인 상승이 있었는데요. 예, 여기 네, 이천팔백 대를 깨는 여부가 중요하다. 그래서 중국도 지금 에, 아주 어, 좋은 상황은 아니다. 예, 조, 좋은 상황은 아니다. 그렇게 판단하시고 어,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 시작하면서 아주 중요한 기사를 여러분 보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큰 변동성이 생길지는 물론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엄청난 진폭으로 내려갈 수 있다. 그래서 그거를 잘 유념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를 해 주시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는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만사의 원만 형통하시길 축원드리면서 대사는 이만 물러가고요. 요거는 해야 되겠죠. 교육 채널입니다. 예, 투자는 항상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은 제 한 사람의 개인의 의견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무조건적인 신뢰는 지양하시길 바랍니다. 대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